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3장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 말씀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내용일 것입니다. 다니엘서의 대표적인 이적은 지금 말씀드린 3장의 그 풀무불 이적, 그리고 6장의 그 사자굴 이적이 있습니다. 이 두 내용은 교회학교 때부터 얘기를 자주 들으셨을 것입니다. 풀무불의 이적은 다니엘의 그 세 친구에 대한 얘기고, 사자굴은 다니엘 본인에 대한 이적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다니엘서이므로 본론에 앞서 본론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다니엘서의 내용, 배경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니엘서는 시작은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죠. 오늘의 말씀 내용도 느부갓네살 왕 그 시대의 얘기입니다. 다니엘 친구들의 풀무불 이적은 이 느부갓네살 왕 때의 일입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그 포로 잡혀간 시기가 이때죠. 하지만 바벨론도 메대와 바사 제국의 멸망을 당하고 다니엘의 사자굴 이야기 이적은 메대와 다리오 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 왕이 다른 때이죠. 이러한 격변의 시기에 다니엘은 세 제국의 모두의 총리로 세워져 가지고 80살까지 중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능한 정치인 그리고 선지자였던 것이죠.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이적입니다만은 성경에 이들이 유대 사람이라는 것 외에는 별로 소개하는 게 없습니다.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그 본명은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입니다. 다니엘도 본명은 멜드사살이었죠. 성경에 이들에 대한 소개가 없기 때문에 그 히브리 이름의 의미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냐는 여호와는 친절하시다 또는 여호와의 총애하는 자라는 그런 의미가 갖고 있는 그 이름입니다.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라는 의미가 있고, 아사랴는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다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되는 이름이죠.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부터 부모들이 이름을 지어줬을 때 상당히 그 믿음의 가정, 유다 사람들이니까 믿음의 가정의 자녀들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다니엘은 하나님은 심판자이시다 이런 의미이죠. 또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중에서 다니엘을 비롯해서 모두 그 4명을 선발해 가지고 왕궁에서 생활하도록 했죠. 그리고 이들을 그 바벨론의 그 우수한 인재로 양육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들이 금신상에 절하라는 바벨론의 요구를 거절하면서 풀무불에 던져지는 일이 발생을 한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목숨을 걸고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고 결국은 풀무불에 던져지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끝까지 목숨을 걸고 하나님만 바라본 것이죠. 오늘은 이러한 믿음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에 따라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그리 하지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그 소원이 성취되면 하나님께 감사하죠. 반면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죠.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나? 하나님은 진짜 계신가? 뭐 이런 의심을 갖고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런 의심 없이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진짜 참 그리스도인이죠. 참 기도의 사람이고, 물론 응답이 없으면 마음이 흔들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나옵니다. 이들은 느부갓네살 왕과 당당히 맞서고 있는 것이죠. 16절에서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맹렬히 타는 풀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담대합니까? 어린아이들이. 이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고 모든 사람들은 여기에 절하라고 한 것입니다. 물론 포로로 끌려갔고 포로 중에서도 발탁돼서 왕궁의 모든 것을 배우며 생활하는 유다 자손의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였죠.
특히 다니엘과 그 일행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느부갓네살 왕의 그 몇몇 부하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죽이기 위하여 계략을 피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왕의 명령을 거역하면 풀무불로 들어가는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다니엘의 친구들은 풀무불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건져내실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풀무불에서 건져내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자신들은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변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인 것이죠. 이 말씀으로 찬양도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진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예, 이런 찬양이죠. 결국 이 세 사람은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은 신기한 것을 목격을 하게 되죠. 불 속에 결박되지 않은 네 사람이 상하지도 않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적을 본 거죠. 요나도 그렇습니다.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에서 배를 탔죠. 큰 폭풍우를 만났는데 사공들은 모든 수단을 강구하여 폭풍우를 견디려고 하는데 요나는 어떻게 했죠? 배 밑창에 내려가서 누워서 깊이 잠이 드는 거죠. 이것은 완전히 하나님께 그리하실지라도 저는 까딱 안 할 겁니다 라고 저항을 하는 거죠. 불순종하는 배짱을 부리는 것입니다. 결국 요나는 자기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했죠. 그리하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 폭풍이 자신 때문이라는 걸 알고 있고 그걸 선원들한테 얘기를 한 거죠. 요나는 결국 바다에 던져졌고 바다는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 있게 한 거죠. 요나는 거기서 감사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 내용 중에서 요나 2장 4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라는 거죠. 비록 자신이 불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쫓아내셨을지라도 자신은 주님을 계속 붙잡고 바라보겠다는 고백의 기도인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생각이 달랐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붙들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보통은 하나님의 뜻과 나의 생각이 달라서 고난을 당하면 어떡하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아마 실족을 할 것이겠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 그리고 요나의 이런 고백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잘 될 때만 감사하지 않습니다. 기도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인 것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원대로 될 때에만 좋아하고 혹 내 뜻대로 되지 않을 것 같으면 믿음을 저버리기 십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고백을 잘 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그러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해요? 하는 의심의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현실과 세상과 타협을 하는 것이죠. 결국 이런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을 더 믿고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계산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이것저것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은 강하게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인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생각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 믿음, 신앙을 붙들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그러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붙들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 반대 그리하실지라도의 믿음입니다. 제가 겪었던 얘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신앙생활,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던 분이었는데 신실하신 그 안수 집사님 얘기입니다. 교회 예배와 이런저런 모임에도 열심히 참석을 하시고 교인들 간에도 친분이 좋으신 그런 집사님이셨습니다. 성가대와 남성교회에서도 열심으로 하셨죠. 아내 되시는 분은 권사님이시고 자녀도 교회에서 중고등부, 청년부를 지내며 믿음의 가정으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집사님의 성격은 매우 분석적이고 비판적이라 전혀 몰랐는데 우울증을 앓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비보가 전해졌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었죠. 고인이 되신 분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가족분들은 어쩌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죠. 그래도 권사님은 믿음으로 이걸 잘 이겨내셨습니다. 근데 자제분이 믿음에서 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계시다면은 내 아빠를 왜 데려가셨냐 하는 거죠. 하면서 교회를 떠났습니다. 좀 오래된 일이기 때문에 그 자제분이 이제 많이 성장해서 다시 돌아왔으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과 사랑 안에서 믿음 생활을 잘 하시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안 되시는 분은 권사님은 잠시 마음의 고통을 이겨내고 견실한 믿음 생활을 계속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하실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시는 권사님이십니다. 세상에 어디 이런 일이 한두 건 있겠습니까? 29살에 건강했던 자매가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오신 두 분 부모님께서는 아리따운 딸의 그 두 차례 뇌수술에 더욱 굳게 기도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것이 더 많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인정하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지키는 것뿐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욥도 그렇고 나오미도 그랬습니다. 스데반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어떤지 알고 싶어 하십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등장하는 수로보니게 여인 이야기, 수로보니게 족속인 여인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것이죠. 여인의 어린 딸이 귀신에 들려서 여인이 예수님께 자기 딸을 낫게 해달라고 간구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5장 27절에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이 여인은 주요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대답하죠. 이 말씀은 유대인에게 줄 것을 이방인에게 줄 수 없다 하시는데 여인은 예수님의 시험에 굴하지 않고 대답을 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리하실지라도 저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하는 여인의 고백인 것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하시면서 여인의 딸을 치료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주님이 그리하실지라도 라는 찬송도 있죠. 1절 가사만 보겠습니다. 내 고집을 꺾으시려고 시련을 주신 하나님, 내 자존심을 꺾으시려고 고난을 주신 하나님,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님이 축복의 채찍을 드시니 주님이 그리하실지라도, 주님이 그리하실지라도 나는 원망을 않으리, 나는 불평을 않으리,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주님이 주신 고난이라면, 이런 가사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큰 믿음의 일꾼으로 만드시려는 사랑의 채찍, 축복의 채찍 그리하실지라도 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하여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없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갔죠. 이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2장 12절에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신 거죠. 그러시면서 17절과 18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이 두 구절은 성경에 등장하는 축복 중에서 가장 큰 축복입니다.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인류의 번성과 우리의 대적을 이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것이죠. 아까 말씀 중에 있죠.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사탄 마귀를 다 물리칠 것이라는 얘기죠. 욥은 고난을 이겨내어서 갑절의 축복을 받았죠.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이 죽었지만 그리하실지라도 다시 믿음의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며느리 룻을 통해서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을 출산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그리하실지라도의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직 예수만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과 8절을 비롯해서 공관복음 모두에 기록된 내용이죠. 변화산 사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좀 긴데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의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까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까 제자들의 눈을 들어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 말씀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을 따라 높은 산에 갔는데 그곳에서 전혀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5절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제자들이 엎드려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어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눈을 들어 보니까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까는 모세하고 엘리야가 보였었죠. 근데 그 두 사람 없고 지금은 예수님밖에 안 계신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할 것은 처음에는 1500년 전에 그 모세, 1000년 전에 그 엘리야, 그리고 지금의 예수님 모습이 다 보였는데 그때 베드로가 주여 우리가 여기가 좋사오니 했던 것이죠. 구약의 전설의 인물 모세, 엘리야 다 예수님까지 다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초막을 짓고 같이 살자고 하니까 그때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서 엎드려 있다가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그러니까 모세, 엘리야는 없고 예수님만 보인 것이죠. 그럼 여기서 모세가 의미하는 게 뭐고 엘리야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모세는 율법을, 엘리야는 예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것들을, 즉 율법을 완성시키고 예언을 완성하신 예수님, 그렇게 해서 오신 예수님을 의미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은 대표적인 인물들도 하늘나라, 즉 천국에서 함께함을 의미를 하고 있죠. 그러나 모세 율법을 완성한 예수님이 오셨고, 엘리야의 예언을 완성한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다른 거 보지 말고 오직 예수만 바라보면 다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구름 속에서 말씀하신 내 사랑하는 아들, 참된 아들, 그건 오직 예수님뿐이다 라는 것이죠. 모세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오직 내 참된 아들은 예수뿐이다. 오직 예수뿐이다 라는 이 말씀입니다. 모세 율법의 말씀도 중요하고 엘리야의 예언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들어라. 오직 예수님 안에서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은 오직 하나, 오직 예수뿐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서 얼굴을 돌리실지라도, 그리하실지라도, 주님께서 저에게 얼굴을 돌려달라는 저의 간청을 들어주지 않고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겠다는 그런 오뚜기 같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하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